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과수원에 또 들러봤습니다. 이 과수원도 제가 지나가는 길에 다시 또 들러봤는데 확실히 노하우가 짱짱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30년 40년 가까이 된 나무에서 새로운 거를 저렇게 받으셔가지고 수종 갱신하는 거죠. 품종 갱신을 그런 식으로 다 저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예, 보시면은 그래서 뿌리 힘이 좋다 보니까 나무는 38년 가까이 됐지만 이 뿌리 힘이 좋고 새로운 걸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상당히 알이 굵습니다. 또한 이 철저한 비배 관리를 통해서 색깔도 아주 잘 냅니다. 잎도 단풍이 잘 들고, 자, 상당히 우수 사례가 되겠습니다. 물론 새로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으로 새로 받으셔가지고 짱짱 키우셨습니다. 가원 전체를 다 이렇게 품종 갱신을 하셨다. 상당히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래 보니 100% 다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이렇게 새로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꽃눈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직 바쁘셨는지 전정은 아직 하지 못했던 상태입니다. 전정도 잘하시고 탄저병, 갈반병도 전혀 없는 과수원입니다. 여기는 수질 pH도 한 6.2 범위가 나오고 여기는 300평당 한 차를 뿌리는, 살포하는 그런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어제 저녁 늦게 강원도 양구군 뻔치볼에서 저를 만나러 한번 오셨고, 오늘 아침에는 경상북도 울진군에서 계시는 분이 또 저를 찾아오셨는데, 그분들이 왔는 열정이 정말 대단하시고, 그런 것들을 보니까 제가 운영하는 이 사과콜라TV의 어떤 그 책임감, 또 제 마음속의 책임감이 더 불붙습니다. 막중하다는 생각이 들고, 뭐 중요한 것들, 또 과수농업 발전을 위해서 정말로 신중하고 그런 것들을 말씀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멀리서 오기까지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최고 이 과수원에 무서운 게 첫째, 화상병입니다. 화상병 감염되면은 나무 자체를 매몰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제역처럼. 그래서 제일 위험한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봐서는 경험상 봤을 때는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은 이 감염되면 열매 자체를 쓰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 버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것이 이 갈색무늬병입니다. 그게 감염되면은 잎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전혀 상품성이 떨어진다. 당도도 떨어지고 착색도 미흡하고, 그 다음 해에 익년도에 꽃눈 분화에도 상당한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그 세 가지를 가장 중요시 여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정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비배관리, 수채관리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화상병 이제 각 시군마다 우리나라 전체로 이제 화상병이 이제 주의보가 내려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과전에 살포하는 거는 동계약제죠. 살포 시기는 주로 이제 3월 하순부터 4월 상순 사이가 되는데, 저는 주로 이제 석회 보르도액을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대유 보르도맥스라고 있는데 그게 CU 구리 함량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학적 방제로서 copper 약제, 쿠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 코사이드 약제, 그런 약들을 제가 개화 전에 많이 권장드리고, 살포 시기는 요 꽃눈이 푸른 잎을 보일 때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발아기부터 녹색기 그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때 약을 딱 살포해야 방제 효과가 우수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살포하는 거는 꽃이 이 80% 정도 개화됐을 때 완전 만개된 거죠. 만개되고 난 다음에 5일차, 그때 개화 1차 방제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열흘 후에 한 번 더 2차 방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약제는 주로 옥솔린산 계통의 항생제 또는 스트렙토마이신 계통의 항생제, 이런 계통을 아마 권장을 하고 있고, 타 유럽에도 그런 약제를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화 전에는 석회 보르도액 또는 구리 함량이 높은 copper, 즉 코사이드, 이런 약제를 개화 전 살포고, 만개 80% 됐을 때 5일 후에 1차, 1차 살포 후 다시 10일 후에 2차, 이렇게 제가 권장을 드리고, 도장지 발생이 많은 데는 비비풀을 25마리 2병을 이어가지고 신초 길이가 5cm에서 한 6cm 범위 됐을 때 그때 엽면 살포를 하면은 상당히 이 화상병 방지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상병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철저히 방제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 각 시군에서도 아마 해당 과수 우리 하신 분들한테 통보가 다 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상병 감염되면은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또 나무로 전체를 이렇게 과수원을 매몰 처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방제 로드맵을 여러분들이 적극 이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해주시고 사콜라TV를 계속 시청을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도 저한테는 아주 큰 힘이 되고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어떤 발돋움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정 시즌도 제가 다녀보니까 한참 하고 계신데, 아마 본격적인 전정은 구정 연휴가 끝나고 난 다음에 과수마다 톱질 소리가 요란하게 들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상당히 이렇게 꽃눈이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고, 뭐 크게 전정할 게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보니까 보기는 복잡해 보이는 것지만 상당히 훤하죠. 예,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큰 나무도 저렇게 이 박피를 통해서 밑에 하나 받아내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아마 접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품종 갱신을 했다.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우리 하신 분들도 보시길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상당히 꽃이 좋죠. 이렇게 보시면은, 예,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상당히 꽃 상태가 양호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잠시 후에 또 우리 과수 하신 분들이 저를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영상을 찍어서 같이 저녁에 업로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한참 <clears throat> 전정 중이시네요. 아, 열심히 하시네요, 거의. 잘 돼갑니까?
예.
<laughs>
어서 오세요.
이 텔레비전 나오시겠는데요. <laughs>
뭐가 안 나와?
자, 여기도 이렇게 주제를 쭉쭉 붙였습니다. 붙이고, 결과적으로는 늘어뜨리고, 보시다시피, 예. 자, 이렇게 해놓으셨네. 예. 꽃눈은 어떻습니까? 꽃눈 좋은 것 같은데.
아유, 꽃눈은 다 좋아, 그래.
예. 아, 그래요. 작년에 비도 많았는데, 그죠?
힘을 여기만 저 힘을 다 있는 것도?
<laughs>
근데 올해 이래 밤마다 다녀봐도 꽃눈은 다 괜찮아.
예. 아. 이제, 이 약재 도달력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햇볕, 그죠? 예. 그런 것더라고.
저는 그냥 먼저 한 주씩 그냥 쫙 따놓고만 하면 돼.
그러니까, 예. 여기도 뭐, 보니까, 가지 따낸 양도 있고, 전체 이 가지의 숲이 색깔을 보니까, 여기도 거름을 하시면 안 되겠다. 예, 하시면 안 되고, 미량원소 꼭 주셔야 됩니다. 미량원소. 나무 숲이 상태를 보면은, 이 거름을 줄 것이냐 말 것이냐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저기 보면은 이제 절단 부분이 상당히 크죠. 톱신 페스트 발라주시고, 그죠? 이 눈이 많은 해는 불안병 감염이 높습니다. 그래 하시고, 그때 그만 따도 되겠다 말하면. 이 밭도 상당히 이 과가 크게 나오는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알이 굵습니다, 여기도. 자, 요렇게, 예. 수평 이하로 결과적으로는 이제 다 배치했죠. 예. 그래 보시면은, 예. 밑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래 보시면은, 예, 이런 형태를 나오고 있습니다. 해발은 물론 여기는 해발이 100이 안 됩니다. 아, 여기서 한 150만에서 한 250만 돼도 참 금상첨화인데, 뭐 지역적인 조건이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게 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 두 분이서 하시네요. 저 며칠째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 물길을 막지 말라. 물길을 그대로 흐르게 하라. 아, 그런 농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